완도 전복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지금 바지락살이 굉장히 포동포동할 때고 저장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무안 뻘낙지, 중대하고 대낙지 위주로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미 특대 먹갈치 가져왔습니다. 오늘 먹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여름갈치다 보니까 좀 더 무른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면서 내장이 조금씩 터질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랜만에 신미갈치도 갖고 왔는데요. 신미갈치도 다섯 마리, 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겨울철에 비해서는 무르고요. 봄철에 비해서도 무릅니다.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요, 이때 먹갈치 드시는 분들 이때만 많이 드십니다. 왜냐? 너무 맛있으니까요. 그리고 굉장히 물이 좋습니다. 이거 제가 경매를 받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 좋은 거 받았다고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그만큼 오늘 중갈치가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죠. 그만큼 오늘 좋은 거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두띠 먹갈치입니다. 두띠 먹갈치 보시, 보이시죠? 내장이 하나도 안 터졌어요. 그만큼 좋은 겁니다. 이렇게 엎었을 때 내장이 많이 터지거나 했으면 좀 안 좋은 건데 이렇게 엎었을 때 터지지 않아서 정말 좋은 거 갖고 온 걸 느끼시죠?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 풀치도 어, 어, 젓갈용하고 좀 더 어, 조림용도 가능합니다. 그만큼 맛있는 풀치고요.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 있는 이십미 병어입니다. 안강만 거고요. 당연히 어, 횟감 가능하고 조림도 가능합니다. 보이시나요? 굉장히 좋은 거 알 수 있죠? 진짜 병어가 이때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만큼 수요가 높고요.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 있는 삼십미 병어입니다. 어, 삼십미 병어 같은 경우는 다섯 마리, 열 마리, 열다섯 마리, 삼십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병어 좋아하신 분들이 이때 저장을 많이 해놔요. 그만큼 맛있는 병어입니다. 그 다음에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 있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당연히 횟감 조림, 조림도 가능하고요. 어, 사시미 병어 좋아하신 분들은 딱 한 끼용으로 많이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 어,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사이즈 좋은 황석어고요. 보시나요? 알이 가득 찼어요. 정말 탐스러워 보이죠? 그만큼 탐스러워 보인 걸 제가 가져온 상태입니다. 보이시, 보, 너무나 탐스러워서 고사리 넣고 졸여 먹고 싶어요. 그만큼 맛있어 보이네요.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가, 넣는, 어, 십오미 갑오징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길도 햇머, 햇 지리멸치가 나오기 시작해서 햇 지리멸치를 가져왔습니다. 보이시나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노르웨이산 간고등어입니다. 어, 그 다음에 자연산 해삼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자, 여기서 제가 두띠 먹갈치를 가져왔는데 보이시나요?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아쉽게 여기서 한 띠를 놓쳤는데요. 여기 보시면 두띠 먹갈치하고 한 띠 먹갈치하고 차이점을 알 수 있잖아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띠 다음에 세띠죠. 세띠 다, 세띠 다음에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 세띠 먹갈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어, 먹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보이시나요? 다 목포, 목포 먹갈치예요. 여기 라인에서 끝까지 다 목포 먹갈치가 쫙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오늘 먹갈치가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새띠 먹갈치도 있고 풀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여름 먹갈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름 먹갈치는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절대 단단하지 않아요. 단단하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가면서 내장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더 잘할 거예요. 이렇게 내장이 날씨가 더운데 단단한 생선들은 없습니다. 그거는 저, 저보다 더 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풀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삼미 먹갈치, 오미 먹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삼미 먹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뒤에 보시면 오미 먹갈치, 그만큼 오늘 먹갈치가 굉장히 많이 잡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새띠 먹갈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새띠 먹갈치죠. 오늘 전체적으로 뭐 안 좋은 거는 경매가가 좀 낮았고요. 좋은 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 어, 가끔씩 고객님들이 어, 사이즈에 대해서 굉장히 물어봐요. 어떻게 되냐면 띠가 네 개는 풀치고요. 띠가 세 개는 새띠, 띠가 두 개는 두띠, 띠가 한 개는 한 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띠가 줄어주면 줄어들수록 사이즈는 좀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끝에서 끝에까지, 끝에서 끝에까지 다 먹갈치 모습입니다. 곳곳에 이렇게 보시면 황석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오늘 이제 먹갈치 시즌이 되면은 계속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절대 목포 먹갈치는 여름갈치다 보니까 절대 단단하지 않고요. 가다가 이제 물러가지고 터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요, 이때 먹갈치를 드시는 분들이 계속적으로 문의가 많이 와요. 그만큼 맛있습니다. 그만큼 부드럽고요. 그래서 저도 이때 먹갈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만큼 부드럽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이때 먹갈치 드시면은 이때 먹갈치를 잊질 못해요. 그만큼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왜 제가 계속 그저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알 수 있어요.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 어, 한띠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어, 한띠가 굉장히 물이 좋죠. 제가 이쪽 라인에서 제가 중갈치를 경매를 갖고 왔습니다. 그만큼 오늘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제가 봐도 너무나 좋았어요. 제가, 제가 봐도 막 좋은 걸 경매 받으면 저도 흥분되고 되게 마음이 편해요. 왜냐, 그만큼 좋은 걸 받아가지고 좋은 걸 판매하니까요. 그만큼 목포 먹갈치는 그만큼 맛있는 먹갈치다 보니까 항상 좋은 걸 맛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엄청 부드럽기 때문에 남녀노소 온 가족들이 오손도손 드실 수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 좀 더 원하신 분들은 두띠 먹갈치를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좀 더 두꺼운 걸 원하신 분들은 한띠 먹갈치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먹갈치 물량 시즌이 다가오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목포 먹갈치는 파지, 파김치에 어, 싸서 먹어도 맛있고요. 지금 열무김치, 열, 열무김치가 굉장히 맛있잖아요. 열무김치에다가 같이 싸가지고 먹어도 너무나 맛있는 목포 먹갈치입니다. 굉장히 군침이 도는데요. 그만큼